재난을 장기형으로 대비하시는 분 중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당장 이주가 어렵다면 알려드린 범위의 지역 중 농가, 폐농가, 단독주택 등을 미리 매입 혹은 임대해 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경우엔 피난 시 고정적인 거주 문제가 해결되고 해당 거주지에 재난 대비 물품을 일정 부분 준비할 수 있어서 피난 시 장기적인 의식주가 해결 가능합니다. 농가나 단독주택 위주로 권장드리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지하수나 주변에서 식수를 구하시는 게 도시보다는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매입이나 임대를 하실 때 지하수 이용시설이 이미 설치되어 있는 집을 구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이런 형태의 피난처 마련이 가능하신 분은 화목난로, 비상용 자가발전기와 연료를 미리 준비해 주시면 위급상황 시 전력 공급이 원활하지 못할 때와 차량용 연료를 구하기 어려워졌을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끔 생존예언티비 영상의 댓글을 보면 상정한 재난이 실제로 발생하면 그냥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게 낫겠다는 안타까운 내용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스스로의 목숨에 대한 부분은 각자의 처해진 상황에 따라 각자의 고유한 자유선택 권한에 속합니다만, 유의하실 점은 윤회론적 입장에서 보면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 절대 선택하면 안 되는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스스로의 목숨을 거둔 경우는 윤회의 기본적인 시스템에서 시스템 외적으로 적용되어 끝이 정해지지 않고 상당 시간 현생의 고통이 종료되지 않는 시간을 보내며 윤회 시스템 안에서 순리대로 적용될 기회를 박탈당하게 되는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아마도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사람들이 사후에 닥칠 그 끝나지 않는 고통의 시간들을 알 수 있다면 그런 불행을 막을 수 있겠지만, 절대 다수의 인간은 사후 세계에 대해 명확하게 알 수가 없기에 단순히 현생의 해당 시점의 고통만을 기준으로 현명하지 못한 선택을 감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생과 현생과 후생의 모든 선택은 윤회적인 관점에서는 원인과 결과로 작용됩니다.
향후 임박한 재난에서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고 어떤 선택을 하시던 이 부분은 꼭 유념하시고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인간은 정해진 미래 안에서 끝없이 윤회하는 존재이며 현생에서 내가 가진 입장은 후생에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현재의 입장에서 기회가 왔을 때 선행을 베풀고 자식들에게도 베풀 기회를 주는 것이 진정한 후생을 위한 최선의 투자이자 선택입니다. 머지않아 대규모 재난에서 생존에 성공한 지구상의 인류는 윤회적 입장에서 보면 현대인들이 사후를 대비해 기존의 종교에 쏟아붓는 시간적, 물적 투자는 모두 부질없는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신과 자식의 현생과 후생을 위한 진정하고 유일한 투자는 자신 혹은 가족을 위해 뭔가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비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올 때 타인을 조건 없이 진심으로 돕는 것입니다. 윤회의 개념은 기존의 종교에서 해석하는 내용과 실제와는 기본 개념에서는 일치하는 부분이 있지만 카르마를 적용하는 부분에서는 차이가 큽니다. 이는 기존의 종교가 커지면서 종교의 정치적 권력과 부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원래 의도했던 가르침과는 다르게 사람들을 결집시키고 통제하며 복종시키는데 공포심을 활용하는 목적 때문입니다. 가끔 미래가 정해져 있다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각각의 개개인에게 정해진 모든 선택 변수에 그런 무의미한 변수와 긍정적으로 움직이는 변수도 함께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가 맞이할 현생에 정해진 미래와 후생의 미래에는 그 모든 변수의 결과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향후 맞이할 재난에서 생존에 성공할 많은 이들 중 다수는 전생의 특별한 경험과 현생에서 베풀어온 선행을 통해 각성을 경험하게 되는 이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각성을 통해 같은 몸을 가지고 있지만 의식은 현재와는 다른 충만한 이타심을 가진 새로운 존재로 재탄생되는 특별한 경험과 재난 후 펼쳐질 현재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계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인류 중 소수만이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세상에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타인에게 해악을 끼치는 존재들은 안타깝게도 지금과는 다르게 인간 사회에 남겨질 수 없게 됩니다. 일부 분들은 오천만 명 중 이백만 명 내외가 생존하게 된다는 내용에 절망을 표시하시기도 하지만 이 생존 비율은 지구상의 전세계 어느 국가보다도 높은 생존 비율이 될 것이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재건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혹여나 재난을 피해 해외 이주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조언을 드리자면 대한민국에서조차 생존율이 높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생존 가능성이나 향후 국가 재건 속도로 보면 가능한 대한민국에 머무르시는 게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본 영상은 현실적인 피난 대책에 대한 영상이므로 윤회에 대한 내용은 후속 영상에서 별도로 다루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예언티비에서는 향후 발생할 재난에서 생존자를 늘리고 다가올 미래에 발생할 일들과 생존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기획되었습니다. 믿기 어려운 내용이지만 기억하실 수 있다면 임박한 재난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여 생존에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할 사람과 시청하지 못할 사람의 미래도 정해져 있으며 본 영상을 지나쳐버릴 사람과 주의 깊게 보고 기억하여 향후 재난에서 위기를 헤쳐나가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생존자의 미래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본 영상이 상상할 수 있는 범주를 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미래는 상상이 가능한 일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걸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개개인은 감당 못할 재난이 닥쳐오는 상황을 예상할 때 자기 한 몸은 쉽게 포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닥쳐올 상황 앞에서 자식들에게도 같은 생각을 갖기는 힘들 것입니다. 아무쪼록 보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존예언티비의 모든 예언들을 숙지하고 유용하게 활용하여 가족과 생존하시는데 도움이 될 운명이기를 기원합니다. 생존예언티비를 기획한 본인은 개인적으로 종교가 없으며 모든 내용은 이념, 종교, 주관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생존티비의 모든 내용은 노력이나 기도로 바꿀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다가올 정해진 미래입니다.
실제로 다가올 이미 존재하는 미래는 우리가 현실을 기준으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바뀌게 됩니다. 후속 영상을 통해 발생할 상황과 생존 방법, 그리고 모든 재난 이후의 미래 세상에 정해진 상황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이미 다뤄진 예언 내용은 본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생존예언티비가 대재난을 앞둔 상황에서 본 영상에 구독과 알람을 권장하는 이유는 향후 업데이트될 예언들을 늦기 전에 빠짐없이 보시고 임박한 재난에서 가족의 생존에 활용하실 수 있기를 희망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